친구 없어도 행복한 사람 특징 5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오늘 평화가 찾아옵니다. 첫째, 혼자라는 말에 주눅들지 않습니다. 식당, 여행, 전시회도 누구 눈치 없이 혼자 다닐 수 있습니다. 남들이 어떻게 볼까 보다는 내가 편한지가 기준입니다. 둘째, 자기 취향이 뚜렷합니다. 혼자 있어도 심심하지 않은 이유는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잘 알고 즐길 줄 알기 때문입니다. 셋째, 온라인, 오프라인 구분 없이 연결감을 만듭니다. 굳이 친구가 많지 않아도 책, 글쓰기, 커뮤니티 속에서 의미 있는 연결을 만들어냅니다. 넷째, 나를 돌보는 시간이 오히려 더 소중합니다. 피부관리, 운동, 혼밥, 산책처럼 혼자 있는 시간이 텅 빈 시간이 아니라 채우는 시간입니다. 다섯째, 외로움을 감정으로만 보지 않습니다. 외로움이 올 때마다 그 감정을 들여다보고 그 속에서 나를 더 이해하려고 합니다.